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0년 8월 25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어저께 대비 0%, 그러니까 전일 종가 대비는 변동폭이 없네요. 어저께 전일 종가로 끝났습니다. 91,000원에서 끝났는데요. 구태여 좀 두 단계로 구분을 해본다면 요게 있겠고, 그리고 이제 요게 있을 텐데 여기 위에 안착한 모습이 좀 인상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91,000원 위에서 좀 주가가 형성을 해주길 바라겠고요. 크게 보시면 현재 지금 자리 싸움을 하고 있는 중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 당시 때처럼 자리를 잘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구간이 있어 보입니다. 특별한 모멘텀이 생기기 전까지 자리 싸움을 잘 해줬다가 아마 모멘텀이 되면은 좋은 자리에서 재차 뻥하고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수급을 만들기 위한 자리 싸움을 해 보이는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에이치엘비는 이렇게 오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시장부터 좀 살펴볼게요. 보시는 게 코스닥 시장인데요. 매우 강합니다. 시장은 딱 두 개로 구분되는 것 같습니다. 강력한 유동성 시장의 힘과 그다음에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우려로 일단 보여지는데, 어제 오늘 확진자 수가 300명이 안 되고 200명 정도 선에서 마감했다는 게 일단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졌고요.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그리고 백신 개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첨생법 시행 등에 관한 기대감으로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은데, 일단 오늘만 놓고 보시면 확실히 바이오가 상당히 강하네요. 어저께부터. 물론 공매도 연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겠는데요. 일단 바이오 관련주가 시장을 상당히 좀 이끌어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어제는 알테오젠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CMO 관련해서 바이넥스가 오늘 마지막에 상한가를 갔네요. 바이넥스가 상한가를 가줬는데 요즘 보니까 요렇게 이렇게 N자형으로 돌리는 바닥에서 돌림 이런 형태가 유행인 것 같아요. 예전에 천보도 그랬던 모습이었던 것 같거든요. 천보도 이렇게 올리면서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찌됐건 CMO 관련해서 바이넥스도 좀 좋았고, 그다음에 아미코젠 같은 경우도 CMO 관련으로 될 수 있다는 뭐 이렇게 소문이 좀 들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도 보시면 글쎄 다른 채널에서 이걸 언급하는 것 같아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뭐한데요. 좀 보실 만한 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고점을 잘 통과를 못해요. 여기 고점을 통과하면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도 확실히 여기 42,000원 정도가 돼 보이는데 42,000원을 확실히 돌파를 하느냐가 관건인 것 같은데, 이걸 왜 보여드렸냐면 셀리버리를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셀리버리도 몇 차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첫 번째 통과 실패, 두 번째 도전 실패, 세 번째 도전 실패, 네 번째 도전 실패, 다섯 번째 도전 실패, 여섯 번째 도전 실패를 하면서 약 6개월 동안 시간을 끌었어요. 그러면서 이 당시 때 다시 한번 여기 고점 돌파에 어느 정도 성공을 해 보였어요. 그러다 여기서 자리 싸움을 하고 재차 올리는 줄 알았더니 한 번 더 죽여요. 그러니까 사람을 되게 짐 빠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뭐 나름 거래 들어오면서 윗 매물 테스트를 한번 해봤고, 또 며칠 쉬다가 건 한 달 쉬다가 정말 대량 거래 터지면서 여기 박스권을 돌파를 시도를 했죠. 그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결국은 오늘까지 이런 모습을 와줬는데, 왜 제가 예전에 에이치엘비 처음 방송했을 때 이 당시 때 파동이 거의 완성되는 느낌입니다. 기간 조정은 불가피합니다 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상당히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그때 했던 얘기가 뭐냐면 엘비는 기간 조정 같은 건 없다, 장중 조정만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 얘기에 대해서. 근데 이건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되는 게, 이렇게 상승 딱 요거 돌파하고 상승 추세로 돌아서잖아요. 돌아서면은 기간 조정은 없고 다 보시면 장중 조정밖에 없어요. 이거 좀 잘 알아놓으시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때도 보시면 이틀 전에도 보시면 상승 추세에 딱 돌아왔고 단기 과 매수권에 걸렸을 땐 이렇게 장중 조정밖에 없습니다. 장중 조정 3일 이렇게 한 다음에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시세 분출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드린 말씀이 뭐냐면 엘비도 지금은 뭐 이렇다 할 뭐 그냥 자리 싸움만 하고 있는 중인데 상승으로 추세가 반전되고 탄력 극대화되는 단계에서 이렇게 단기 과 매수권이 걸릴 때가 있어요. 단기 과 매수권 걸리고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수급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 좀 봐 놓으시면 여러분이 인지를 하시면 나중에 엘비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세밀하게 틀린 게 뭐냐면 셀트리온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요거 돌파가 되면서 상승 추세로 돌아섰어요. 그러면서 짧은 조정 중에 이렇게 상승이 오고 짧은 조정 거치고 한 일주일 정도 조정 거치고 재차 이제 탄력이 이런 탄력이 나왔어야 되는 건데 이어졌었어요. 그리고 보시면 셀리버리랑 차이가 뭐냐면 여기서 셀리버리 같은 경우는 그냥 올려줬는데 그 다음날 Y가 되니까 못 올라가니까 이렇게 크게 보시면 기간 조정 중에 있는 거예요. 크게 보시면 어찌됐건 셀리버리랑 셀트리온 이렇게 좀 비교해서 보시면 나중에 엘비도 분명히 이런 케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찌되었건 오늘 바이오 관련주가 상당히 좀 좋았는데요. 뭐 삼바 관련해서 뭐 일신바이오도 좋았고 파멥신도 좋았고요. 그다음에 기술적 반등 있는 신풍제약, 신일제약 등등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순환매로 자동차, 증권주 그리고 통신 쪽으로 올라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시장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 오늘 또 시장이 좋았던 게 첨생법 관련해서 시장이 좋았잖아요. 그래서 첨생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일단 첨생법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첨단 재생 의료입니다. 사람의 신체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재생, 회복 또는 형성하거나 질병 치료 또는 예방하기 위하여 인체 세포 등을 이용하여 등입니다. 등. 세포 치료, 유전자 치료, 조직공학 치료 등을 말한다. 그래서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일반적으로 왜 우리나라에서 법으로 제한을 걸어놔서 그 줄기세포 치료 같은 경우 하러 갈 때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를 일본 가서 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방지를 하자, 환자들을 위해서 좀 더 좋은 나은 의료 시스템을 제공하자라고 해서 첨생법이 시행이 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첨생법이 시행이 되면은 일반적인 예전에 있었던 줄기세포 있죠. 성체 줄기세포, 배아 줄기세포, 그러니까 여기 줄기세포 쪽들한테 매기가 오는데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게 차바이오나 파미셀이나 그다음에 RNL바이오가 네이처셀인가요? 네이처셀 정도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수혜를 받는데 엘비도 수혜를 받지 않느냐라는 분이 계셔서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은 엘비 같은 경우는 임상시험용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이 됐어요. 이미 예전에 말씀을 드렸죠. 다른 치료수단이 없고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 등을 가진 환자에게 치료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서 임상시험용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제도가 있고요. 원래는 해외에서 임상시험 중인 약은 이 적용 대상이 아니었는데 해외에서 임상시험 중인 의약품도 말기 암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승인한 제도가 임상시험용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제도고요. 그래서 특수한 경우에만 아까 말씀드린 해외에서 임상시험 중인 경우 등 법률에서 정해 놓은 경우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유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환자의 주치의가 신청하는 경우 아니면 제약업체 에이치엘비가 신청하는 경우가 있고요. 만약 이렇게 신청을 했으면 나중에 사후 관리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미 설명을 드려서 어떤 단점이 있냐면 비용에 대한 단점이 있는데요. 원칙이 이런 경우는 무상으로 약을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근데 아무래도 약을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예외적으로 비용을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 한 개 약을 만드는데 직접 소요되는 비용, 왜 한 개 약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약을 만들기 위해서는 연구 개발 비용이 엄청나게 들잖아요. 요거 제외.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발생하는 비용 제외하고 한 개의 약을 만드는데 직접 소요되는 직접 노동비, 직접 재료비, 딱 하나의 물품을 만드는데 직접 소요되는 비용만 원가로 산정할 수 있어서 예전에 만들었을 때는 약간 경제성도 없는 거고, 사실 엘비 입장에서는 현재 NDA 신청이 있는데 이런 사후 관리라는 것도 있고 해서 제일 현재 에이치엘비는 회사에 사활을 걸고 NDA 신청을 해야 되는데 괜한 노이즈를 만들어서 NDA 신청에 문제가 있는 것보다는 어차피 회사가 신청을 안 해도 의사가 신청도 할 수 있으니까 환자를 위해서는 필요하지만 꼭 에이치엘비가 나서서 해야 되겠느냐라고 그때 영상을 두 번 정도 찍었었는데요. 일단 엘비 같은 경우는 첨생법이 시행이 된다고 하면은 이게 있기 때문에 좀 약간 혜택은 크지 않을 걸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엘생 같은 경우를 보시면 바이오 인공간도 일단 첨생법의 혜택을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바이오 인공간이 아무래도 시장이 좀 제한적이죠. 그보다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프리메사랑, 저번에도 이것도 한 6개월 전쯤에 영상으로 찍어드렸는데 프리메사랑 하고 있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이번에 한미사이언스가 터트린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이 시장이 상당히 크잖아요. 이쪽으로는 첨생법을 시행을 하면은 엘생도 첨생법 수혜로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만, 개인적으로는 결국은 엘비가 가야 엘생이 가는 모습이잖아요. 지금 큰 흐름에서 보시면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엘생이 저것 때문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하면 이 당시 때는 엘생이 가고 엘비가 따라갔잖아요. 그렇게 될 수도 있어는 보입니다. 네, 있어는 보이는데 크게 보시면 엘비는 지금 보이지 않는 제한이 아직 있잖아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폴첸 박사가 아직 안 들어왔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 보면은 글쎄 첨생법이 당장 그렇게 큰 호재일까는 약간 의문이긴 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풀채님이 아직 안 오셔서. 예, 간단하게 오늘 시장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엘비는 아직도 제가 보기에는 좀 자리 싸움을 좀 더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시장은 좀 우호적이나 코로나 재확산 우려, 경계감은 아직도 상존해 있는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첨생법에 대해서는 엘비 그리고 엘생에 관해서 나눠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8월 25일이네요. 8월에 한여름의 크리스마스라고도 하는데 더운 여름 여러분들 힘내시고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뵀으면 합니다. 모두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